2008년 1월 26일 토요일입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눈을 감고 계속 기도했습니다. 지옥이 보여 작은 목소리로 마귀들과 싸웠습니다. 어찌나 시커먼 마귀떼들이 계속 나오는지 한참을 싸우다가 7시 30분경에 잠이 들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기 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적으로 내 귀에 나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름다운 나팔 소리였습니다. 내가 잠을 자지 않고 깨어서 들은 것 같았습니다. 둘째를 통해 예수님께 여쭈니 천사들의 나팔 소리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내 귀도 뚫리게 하셔서 천사의 나팔 소리를 듣게 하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영안에 속한 부분에 보는 것이 듣는 것이 현실과 다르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입니다. 육안으로 보는 것처럼 또 귀로 듣는 것처럼 영안이 실제적인 것을 느낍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장막 문에 앉았다가 맞은편 나무 아래 선 세 사람을 보고 달려가 마중한 것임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침에 앉아서 방 안 단서를 쳐다보고 있는데 단서의 선을 타고 환한 빛이 밝아지고 사라지기를 반복했습니다. 2008년 1월 27일 주일입니다. 땡순이가 아침 10시경에 교회로 왔습니다. 어디서 오는 길이야? 물으니 집에서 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집에 가라고 하시던? 물으니 그러셨다고 했습니다. 땡순이는 2주간에 걸쳐 토요일에 집에 갔다가 그 밤에 쫓겨나 기숙사로 갔기 때문이었습니다. 어제는 쫓겨나지 않았냐? 그랬다고 했습니다. 대신에 밤늦게까지 아빠와 이야기를 했다고 했습니다. 엄마는 방에서 자고 아빠가 불러서 이야기를 하는데 앞으로는 물어보는 말에 말을 아껴야 되겠다고 했습니다. 묻는 것이 좋은 쪽으로가 아니라 안 좋은 쪽으로 우리를 나쁘게 몰기 위해 묻기 때문이었습니다. 영적인 이야기를 해도 먹혀들지 않고 그것을 시비거리로 삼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빠와 이야기 중에 특별한 것이 없었냐? 고 하니까 아빠 말이 시찰장 목사님의 성함을 말하면서 시찰장님에게 전화를 해서 예배에 한번 참석해 보라고 해놓았다면서 언제 한번 교회로 갈 거라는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리지 않아도 초원교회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오시고 구별시키는 일을 전파하고 있으니 나쁜 것은 아니지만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의도에서 그렇게 말하니 고통이 되었습니다. 다윗이 아들 압살롬에게 배반당하여 예루살렘에서 쫓겨났고 그 후궁들이 아들에게 욕보임을 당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다윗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또 다윗이 사울을 죽인 것이 아님에도 그 친척인 시므이가 쫓겨 도망하는 다윗과 그 신복을 쫓아 욕을 하며 돌을 던질 때 다윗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다윗은 매우 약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다윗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입장에 있었기에 그저 남이 저주해도 잘 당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잘 당하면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고 구해 주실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억울함을 하나님이 아시고 해결해 주시기를 기도했습니다. 사람에게 저주거리가 되는 만큼 하나님께서 은혜로 갚아주실 것을 바라보았습니다. 스스로는 시므이에게나 아들 압살롬을 원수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처지를 불쌍히 여기시기를 기도했습니다. 죄로 인해 징계받는 다윗에게도 선을 베푸실진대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을 위해 고난받는 사람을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모르고 주님의 능력과 은사에 대해 무지하여 범죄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 달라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지난해 마산의 땡 목사님이 도와주겠다고 주소를 보내달라고 한 뒤 아무 연락이 없다가 오늘에는 제2남전도회 회장님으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월 얼마를 도와준다는 거였습니다. 오늘은 다시 전화를 해서 2월 17일 주일 헌신예배 강사로 추천하여 당회의 허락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차가 없는 것을 알고 그날 모시러 온다고까지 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놀랍고 놀랍습니다.
2008년 1월 29일 화요일입니다. 첫째 대학교 등록금 고지서를 인터넷을 통해 출력하는 날이었습니다. 출력하면 장학금을 받는지 안 받는지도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마음 졸이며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첫째는 목양실에서 확인을 하고 출력을 했습니다. 아내와 둘째 막내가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나는 태연한 마음으로 사택에서 책을 보고 있는데 둘째가 뛰어왔습니다. 아빠! 형님 입학등록금은 안 나오고요. 입학금 50만 원만 내면 돼요. 믿기지 않았습니다. 아내가 등록금 납입 용지를 들고 사택에 왔을 때야 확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성적 우수 A 장학금에 해당되어 등록금 270여만 원이 전액 면제되었고 낼 돈은 입학금 50만 원과 학생회비 12만 원이었습니다. 할렐루야! 두 손을 들어 삼위일체 하나님께 감사드렸습니다. 이런 일이 앞서 주님께 아내는 장학생이 되도록 해주세요 하고 기도했었습니다. 내심 기대는 했었지만 전액 장학금을 받을 줄이야 뜻밖의 낭보였습니다. 이미 입학등록금에 대한 결제는 주님께 몇 달 전에 부탁드렸었습니다. 주님은 합격하기 전에 이미 사인을 해 주셨습니다. 그런 주님이 마련해야 할 입학등록금을 장학금으로 대치하셔서 우리의 짐을 가볍게 하시고 기쁨을 주심에 그저 감사할 뿐이었습니다. 첫째가 중학교 가는 그 해부터 무상교육으로 바뀌어서 수업료 없이 공부했고 고등학교는 기독교 재단에 입학하도록 하셨는데 땡땡땡땡에 입학하는 것은 말처럼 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때 12개 학교를 1순위부터 써내는데도 분별이 필요했고 추첨해서 걸리는 것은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기독교 재단인 땡땡땡땡을 1순위로 쓰고 기도했습니다. 그곳에서 목회자 자녀 장학금으로 공부를 했고 대학 입학 등록금마저 면제시켜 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아내는 첫째 방에 들어가 아들아, 장하다, 수고했어 하며 등을 두드려 주었습니다. 첫째가 태어나고 처음 엄마로부터 듣는 큰 칭찬이었을 것이었습니다. 첫째는 빙그레 웃으며 좋아했습니다. 오후 2시쯤 되었을까? 예수님이 첫째가 장학금을 받았으니 땡땡군에 가서 점심을 먹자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성령님과 우리 가족은 모처럼 사 먹으러 땡땡군을 들렸습니다. 예수님께서 각자 원하는 대로 시켜 먹어도 된다고 하셨습니다. 가족 모두는 갈비탕을 시켰습니다. 예수님은 내 몸에, 성령님은 아내 몸에, 아버지는 첫째 몸에 들어가셔서 우리가 기도하는 사이에 식사를 하셨고 우리는 기도 후 감사히 먹었습니다. 교회에 돌아와 시간이 좀 지난 후 둘째가 나머지 돈도 떨려요 하기에 내가 장학금을 주신 주님이 나머지 돈도 안 주시겠니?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그 돈은 끌고 모아도 만들 수 있는 돈이야 하셨습니다.